안녕하세요. 캐스터 정우영입니다. 정말이지 야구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날씨만큼 좋은 경기력 기대가 되는 하루입니다. 해설에 민훈기 위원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훈기입니다. 양팀 모두 최선을 다해서 경기장을 찾아주신 팬들에게 멋진 승부를 보여줬으면 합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투수 1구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2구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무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2구째 1루 주자 스타트. 파울입니다. 1루 견제 2루. 투수의 빠른 퀵모션으로 도루를 저지합니다. 3구 갑니다. 쳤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이 선수는 뭐 늘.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제1구 좋은 공 스트라이크. 2구 던집니다. 허를 찌르는 피칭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루킹 3. 아직까지 승부의 향방이 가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해 봅니다.
제1구 스윙 타자 허치입니다. 2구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3구 스윙 헛쳤습니다. 삼진.
타자가 속수무.
2번 타자 안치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1구 쳤습니다. 2루수 아웃입니다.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이언츠의 아주 대표적인 호타 준족, 또 배트 플립.
외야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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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없습니다. 이 타구 그대로 홈런! 혼자서 해결합니다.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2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스트라이크.
타이밍.
3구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삼진! 스코어는 1대 0. 롯데자이언츠가 한 점 차로 경기를 앞섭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자, 기대가 되는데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2구째 우중간. 민병헌 제자리에서 잡아냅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자, 기대가 되는데요.
2구 스트라이크. 피칭이 좋네요.
기가 막힌 공이
3구째
승리 위해
4구째 배트에 맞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기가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헛스윙.
막힌 공이.
투나띵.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아웃입니다. 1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2구 던집니다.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3구 쳤습니다. 투수 잡아서 1루에서 아웃.
타구 처리가 깔끔하죠?
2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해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중견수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중견수 거의 제자리. 이닝 종료되고 공수교대됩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1구 갑니다. 외야가 높게 뜬 타구. 중견수 거의 제자리. 8번 타자 유강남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1구 갑니다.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이렇게 던지면
투수 공을 뿌립니다. 높게 뜨는 공. 아웃됩니다. 아웃.
이 선수는 뭐 늘
타석에 잠실 김수현, 유강남 선수가 등장합니다.
향후 트윈스의 안방을 든든하게 책임질 선수입니다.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입니다. 제3구. 공 외야로 멀리 날아갑니다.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은 안타는 아니지만 공격의 흐름을 이어주는 좋은 안타
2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기대해봅니다.
1구 갑니다. 이 타구는 큽니다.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중요한 순간 투수가 잘 막아내면서 공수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3구 갑니다. 내야 플라이입니다. 수비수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잘 맞았다.
지성준 선수가 나오는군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1, 2루 사이로 2루수 서건창. 아웃되는군요.
타구 처리.
타석에 민병헌 선수가 등장합니다.
공수 주를 두루 갖춘 5툴 플레이어인데요. 아주 알토란 같은 활약을 해내는 선수입니다.
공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3구째 1-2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여기까지 바람이 느껴집니다. 삼진 아웃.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공수교대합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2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잘 맞.
3번 타자 김현수 선수가 들어옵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아주 좋습니다. 2구 우익수 민병헌 제자리에서 타석에 실버스타 채은성 선수가 등장합니다.
연습생으로 입단해서 꾸준한 노력으로 트윈스의 외야 한 자리를 당당히 차지했습니다.
2구 던집니다. 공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1대 0.
이제 경기는 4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초구 던집니다. 스윙!
기가 막힌 공이.
2구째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적극적으로 배트를 휘둘러봤지만 삼진 아웃되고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이언츠의 아주 대표적인 호타 준족, 또 배트 플립으로 메이저리그에 소개된 일화가 있습니다.
스윙!
기가 막힌 공.
제3구 쳤습니다. 우익수 홍창기 천천히 이동. 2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1-0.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3구 공 반 개 정도 빠졌네요.
4구
쳤습니다.
3루수 캐치.
아웃!
지금은 너무 맞추는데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어디가 안 좋은가요? 안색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 제2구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3구 갑니다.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1-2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잡았습니다. 삼진 아웃!
타자가 속.
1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2구째 아주 잘 고르네요. 볼. 3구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입니다.
4구
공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거의 제자리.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2구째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기가 막힌 공입니다.
3구 갑니다. 쳤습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5번 타자 이대호 선수가 들어옵니다.
초구 던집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제 2구 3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2-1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높이 뜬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쉽게 처리하죠.
정훈 선수가 들어옵니다.
투수 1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2구 스윙. 3구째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아웃입니다.
쉽게 처리하죠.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오늘 두 번째 타석입니다.
볼. 타자가 2구 던집니다. 스윙. 제3구 스트라이크. 투수
4구째.
적극적으로 배트를 휘둘러봤지만 삼진 아웃되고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기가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투수
3구 갑니다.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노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 2구 1, 2루간
정훈 캐치.
아웃됩니다. 아웃. 더블 플레이가 나오면서 흐름을 반전시킵니다.
1번 타자 홍창기 선수가 들어옵니다.
1구 갑니다. 투수 좋은 피칭. 2구째 유격 강습 잡았습니다.
공에 대한 집착이 대단했습니다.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8번 타자 이학주 선수가 나오는군요.
초구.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차이가. 2구째. 삼루수 옆 사이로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잘 맞았다 생각.
9번 타자 지성준 선수가 들어섭니다.
제1구. 타자 공을 잘 보는데요. 2구째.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 제3구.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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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넘어가는 타구 홈런! 임팩트 있는 한방! 파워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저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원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좋은 1-0. 투수 공을 뿌립니다. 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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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넘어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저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2번 타자 안치홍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제2구. 아주 잘 고르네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2루 쪽 2루수.
송구가 정확히 전달되지 않네요.
글러브에서 공을 정확히 빼내지 못했습니다.
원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 제2구 쳤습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잘 맞았.
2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2구째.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주자를 묶어둡니다. 3구 갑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2-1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3-1 볼 카운트. 투수 타자가 공을 잘 고르면서 1루로 나갑니다.
투수 제구가 좀 많이 흔들리네요.
제1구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3런입니다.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컨디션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좋은 컨디션 유지는 프로 선수에게 가장 기본적인 자세 중 하나입니다.
2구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잘.
이번 이닝 추가점을 뽑아내며 점수차를 더욱 벌립니다.
상대팀은 1점 1점 차분히 따라가야 합니다. 추격의 시작은 1점부터입니다.
투수 1구 와인드업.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아쉽습니다. 아웃입니다. 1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파울 걷어냅니다. 투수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 나오는군요. 3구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5구째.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채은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투수 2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3구째 볼입니다. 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삼진! 삼진!
타자가 속수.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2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오늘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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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없습니다. 이 타구 그대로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정말 제대로 걸렸습니다. 엄청난 비거리네요.
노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가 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3루수. 아, 아웃되는군요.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가 됩니다.
스트라이크. 제 2구 쳤습니다. 2루수 캐치. 빠른 처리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민병헌 선수가 들어섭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자.
스코어는 7대 0. 롯데자이언츠가 7점 차로 경기를 앞서고 있습니다.
투수 교체 사인이 나왔습니다.
적절한 투수 교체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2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요즘 컨디션이 좋다고 합니다.
게임에 더욱 집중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네요.
2구 던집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좋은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쪽. 유격수 아웃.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진해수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2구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수비수 공을 떨어뜨립니다.
다음 동작을 의식해서 정확한 캐치를 하지 못했어요.
투수 1구 던집니다. 볼. 2구 쳤습니다. 1루에 아웃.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초구 볼. 2구 던집니다. 공 좌측으로 날아갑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공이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았습니다.
세이프! 주자 득점에 성공합니다.
오늘 롯데자이언츠의 기세가 정말 대단한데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내야에 높게 뜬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이 선수는 늘
정훈 선수가 들어섭니다.
초구 던집니다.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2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투수 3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3루수 주자 아웃.
이런 스윙으로는 좋은 타구가
스코어는 8대 0. 롯데 자이언츠가 8점 차이로 경기를 앞서갑니다.
박세웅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공. 유격수 캐치. 유격수 아웃입니다.
지금은 빗맞았어요.
2타수 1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이 정도는 막아줘야 투수가 자신있게 변화구를 던질 수 있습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이 정도는 포수가 막아줘야 투수가 자신있게 변화구를 던지는데요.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
5구째
여기에 방망이가 나왔습니다. 삼진! 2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1, 2란 강타.
정훈 타구 잡아서
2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볼. 타자 잘 봤네요. 투수 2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3루수 잡아서 1루. 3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이번 타석에선 뭔가
투수의 몸이 가벼워 보입니다. 컨디션 좋아 보이는데요.
경기 전에 선수를 만나봤거든요. 컨디션이 좋아서 원하는 곳에 공을 꽂아 넣을 자신이 있다고 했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우측으로 날아가는 타구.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였습니다. 결국 승리를 가져가면서 향후 순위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합니다.
매 경기 중요하지만 오늘 경기의 승리는 아주 값진 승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를 기대해 봅니다.